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여름에 딱 맞는 온다쿨 냉감패드. 저렴한 가격에 시원함을 느낄 수 있어 아기와 함께 사계절 내내 사용하기 좋습니다. 빠른 배송과 깔끔한 디자인이 마음에 드네요. 4위입니다. 하이홈 아이스셀 쿨패드는 은은한 색상과 우수한 시원함으로 여름에 안성맞춤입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세트 구매 시 더욱 보기 좋습니다. 끈적임 없이 부드러운 감촉이 마음에 듭니다. 3위입니다. 홈랩 기절쿨링 듀라론 냉감 패드는 여름철 필수 아이템. 저렴한 가격에 쾌적한 수면을 선사합니다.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듀라론 쿨매트는 뛰어난 통풍과 시원함 덕분에 여름철에 최적입니다. 가벼운 소재로 세탁도 용이하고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많은 이용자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추천하고 싶어지는 제품이에요. 1위입니다. 온다쿨 냉감 패드는 여름의 최적의 선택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시원한 착용감을 제공하며 사계절 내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패드의 질감과 착용감도 만족스럽습니다.